다들 반갑습니다. 아, 다들 이 문교 오일파스텔 많이 구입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기존에 다른 거 있지만 어, 한번 사봤는데요. 이걸로 또 한번 음, 재밌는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 디테일이 살아있진 않지만 뭔가 그 색의 위치를 찾아감으로써 그렇게 보이는 그림. 뭔 소리야. 아무튼 자, 그러면 모카포트 뭔지 아시죠? 옆에서 보면 굉장히 그리기 쉬운, 자, 흰색으로 어, 세로로 그릴까? 길쭉하게 큼지막하게 그려야 되니까 음, 위에 뚜껑에 자, 크래프트 용지를 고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면 배경 안 칠해도 되고 흰색이 너무 또렷이 잘, 잘 나와가지고 일부러 크래프트 용지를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비율 같은 거 신경 쓰지 마시고 크레파스로 어렸을 적에 스케치북에 마음대로 그렸던 그 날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야, 이 크래프트지에 칠하니까 문교 이렇게 화이트 색감이 좋았나? 너무 잘 발리는데요. 그쵸? 흰색이 발색이 쨍하고, 음, 흰색 종이에 그릴, 그릴 때랑 또 느낌이 완전 다르네요. 대충 이렇게 흰색이 있습니다. 그리고 검은색이 있고 날카로운 검은색이. 오늘은 색연필 쓰지 않고 오일 파스텔만으로 좀 덩어리감 있게 그려볼까 합니다. 은색, 이 모카포트가 은색이죠. 은색. 은색은 흰색과 검은색의 절묘한 조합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사물이니까 손잡이 부분은 지독하게 검은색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아, 여전히 발색이 좋네요. 약간 러프하게 이렇게 날카로운 라인들도 있고 밑으로 이렇게 이쯤에 여기 검은색이 살짝 오일 파스텔이 또 잘 섞이잖아요. 검은색을 얕, 옅게 깔아주고 그리고 진한 회색을 넣어주면은 위에 손잡이 검은색보다는 조금 연한 검은색, 진한 회색 하다가 밝은 회색으로 오늘은 비비지 않고 한번 표현을 해볼까 하는데, 그 다음에 줌에서 밝은색 이렇게 중간색으로. 오일파스텔 작업할 때 옆에 화장지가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물감을 쓰다가 맑은 물에 이렇게 씻어내고 다음 색을 바르는 것처럼 오일파스텔 먼저 칠했던 색에 끝에 묻어있는 색들을 닦아줘야지 금방처럼 이렇게 흰색이 번지는 일이 없겠죠. 하나, 둘, 셋, 네 가지 톤으로 한번 최대한 그라데이션을 내봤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바로 회색이 아니고 이렇게 각이 꺾여 있는 흰색을 옅게 먼저 칠해줄게요. 그리고 밝은 회색으로. 그래, 안 번지게 할 거면 장갑을 왜 낀 거지? 비벼줄까? 비비면 너무 이게 작은 종이에 그리면서 비비기가 좀 힘들어요. 대충 이런 톤입니다. 이쪽에는 이제 좀 더 밝은 톤으로 가서 진한 톤이 금속 재질 여러 개가 조각들이 맞물려 있는 디자인이라서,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 손잡이가 이렇게 이렇게 모카포트 한 번이라도 만져보신 분들이라면 이 디테일을 알 겁니다. 모, 모서리가 딱 잘려있죠? 잘려있는 게 아니라 좀 부드럽게 딱 깎여 있어요. 그 부분에 어둡게 그림자가 생기고, 앞부분 그리고 검은색으로 이 금속 재질을 그릴 때는 검은색이 그림자일 수도 있지만 마, 맞은편 다른 사물의 반사라고 또 생각해도 됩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 또 하이라이트. 이렇게 완전한 화이트가 아닌데 흰색으로 칠해줄게요. 어, 앞부분에 약간의 반사 그림자가 밑에 약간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면서 윗부분 마무리되고, 짤룩한 허리 부분 하이라이트, 라인 한 개, 어, 두꺼운 검은색이 두 줄 끝에 한 줄. 제목을 제가 명상하기라고 해놨는데, 명상은 잡, 잡념을 없애고 몰두하고 비슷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림 그리는 동안 다른 근심 걱정들 다 잊고 음, 그림에 몰두하시고 이런 제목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그리고 어, 그림에 몰두할 수 없는 이유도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림을 잘 못 그리니까, 못 그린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못 그린다고 생각하는 그 기준이 뭐냐면은 자꾸 누군가에게 보여주려고 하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보여줄 그림 말고 나를 위한 그림을 그리자, 뭐 그런 취지로 제목을 적어봤습니다. 아무한테 안 보여줘도 되니까 그냥 종이에 크레파스가 툭툭 묻으면서 기분 좋은 소리를 내고 기분 좋은 질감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을 만끽하시면 그것도 또 다른 명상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한 줄 깊은 홈이 파져 있었고 어두운 라인 생기고, 자 이제 밑에 밑둥 부분이 이렇게 또 어두운 색이 내려옵니다. 여기 어둡게 칠했던 부분에 맞물려 가지고 밑에는 진색으로. 사실은 오늘 그냥 동그라미, 오일 파스텔로 동그라미 그려가지고 손으로 비비고 막 그런 장난치고 놀려고 했었는데, 진짜 명상하는 기분으로 미술 재료 사놓고 안 쓰고 있는, 못 쓰고 있는 여러분들의 마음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까우니까 꺼내가지고 대충 같이 그림 그리고 놉시다. 아, 그림 못 그린다고 디스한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는데 그게 아니고 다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솔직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제가 그림 못 그린다 생각해요. 그리고 그림 그리시는 분들은 다들 공감할 건데 그림쟁이들은 다 그런 말을 합니다. 미대 가보세요. 진짜 반에서 일 등 하는 애도 하, 술 마시면서 고민이 있대. 고민이 뭐야? 아, 나 그림 진짜 너무 못 그려서 미치겠다고. 그림 어려워서 미치겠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다들 목표하는 바가 달라가지고 그래요. 자기가 목표하고 있는 그 위치까지, 그 그림까지 가려면은 나는 한참 멀었다. 그런 의미로 다들 자기가 그림을 못 그린다 생각을 합니다. 그건 이제 잘 그리고 싶어하는 그 마음 때문인데 그 마음을 잠시 내려두면은 편하지 않을까. 우리 일반인들은 진짜 취미 미술은 잘 그리기 위한 그림을 그릴 필요가 없지 않나. 저도 이제 그런 생각을 버리고 약간 내려놓은 상태에서 유튜브를 시작했기 때문에. 근데 중간에 저도 모르게 괜히 아무것도 아니면서 무슨 대단한 그림 유튜버가 된 것 마냥 너무 이렇게 잘하려고 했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는데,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것도 일종의 슬럼프라고 생각합니다. 꼭 그게 그림이나 운동선수들이 자기 실력이 안 받쳐줘가지고 잠시 성적이 떨어지고 기록이 떨어지고 그런 게 꼭 슬럼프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심리적인 슬럼프. 제 생각에 취미 미술 하시는 분들은 다들 그런 슬럼프가 한 번씩 올 것 같아요. 그런 시기에 즐겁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재료가 오일 파스텔이 아닐까. 기본적으로 유튜브 영상들 검색해 보시면 오일 파스텔은 뭔가 이렇게 어? 나도 할만한 것 같은데 라는 영상들이 좀 있습니다. 배경 예쁘게 색깔 칠하고 그라데이션 주고 검은색 펜으로 전기줄 몇 개 그려 넣으니까 생각지도 못한 괜찮은 풍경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걸 보고 어, 코로나 사태하고 맞물려서 집에 있으면서 재밌게 가지고 놀 재료가 뭐가 있을까? 색연필, 물감 등은 너무나 이렇게 많은 기술을 이용하고, 그리고 영상을 찾아봐도 내가 접근하기 힘든 그런 영상들이 많았, 많죠. 거기에 비해서 오일 파스텔은 정말 접근하기 쉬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많이 사신 것 같고, 그런 분들이 편하게 그릴 수 있는 그림을 그려보자 해서 그리고 있는데 왜 어려우셨지? 그냥 동그라미나 그릴 걸 그랬나? 색깔별로 동그라미 그려가지고 이렇게 번지면서 가지고 놀까 싶다가 모카포트를 스케치 없이 그냥 음, 색깔이 몇 개 없으니까 흰색, 회색, 검은색 이 정도만 그런 거 가지고 이렇게 각 위치 찾아서 색을 툭툭 밀어 넣으면은 그냥 보면 뭐가 저리 거칠지 싶다가도 멀리서 보면 쨍한 느낌이 나는 그림을 그려보고 싶었어요. 예전 유튜브 영상 인스타그램인가 중에 외국 아티스트가 유화 물감을 무심하게 찍어가지고 굉장히 거칠게 채색을 하는 영상이 있었거든요. 무슨 그림을 그린지 모를 정도로 막 거칠게 칠하다가 마지막에 보면은 막 멋진 병, 화분 또는 뭐 사과 이런 게 그려져 있는 걸 보고 참 보면서 재밌다 생각했습니다. 그런 느낌을 한번 내보고 싶었는데 의도한 거와 다르게 조금 음, 너무 디테일하게 그리고 있네요. 덩어리만 툭툭 잡아야 되는데. 어쨌든 제 영상 보시고 이렇게 흰색, 검은색, 회색만으로도 그림이 되는 거 같이 똑같이 안 그려도 되니까 경험해보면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때 많이 썼던 재료를 이렇게 어른이 돼가지고 만지니까 기분이 또 색다르네요. 어릴 때는 크레파스로 그림 그리면서 어, 뭐 옆집 형이나 아니면 다른 책에서 수채화나 아니면 뭐 화려한 그런 유화 그림들 보고, 아, 이 초등학생들한테는 일부러 크레파스밖에 안 주나, 크레파스로는 이런 그림밖에 못 그리나 하고 빨리 저런 어른의 그림을 그리고 싶다라고 생각한 적이 많았었는데, 또 막상 또 어른이 되고 나니까 다시 옛날로 돌아가고 싶은가 봅니다.
어차피 검은색이니까 회색으로, 사진에는 하이라이트가 없을 만큼 굉장히 어두운 상태인데 그냥 한번 쓱 넣어줘 봤습니다. 곳곳에 있는 하이라이트를 찾아가지고 한 번 더 끄어주고, 어, 크래프트 용지가 사이사이 색이 올라오는데 약간 비워놔도 재밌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음, 크래프트 용지에 흰색, 검은색, 회색, 어, 사용하는 색은 총 네 개, 네 가지 색입니다. 어, 문교 오일파스텔 칠십이 색을 구입하시면 들어있는 뭐 네 가지 톤을 이용해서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다들 즐겁게 보셨나요? 다소 좀 어려워 보이기도 한다. 좀 더 쉽게 할 거예요. 아, 다음 시간에는 제가 또 오일파스텔로, 문교 오일파스텔로, 누구나 가지고 있는 문교 오일파스텔로 더 즐겁게 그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안녕. 안녕. 아! 혹시 저 크래프트 용지 어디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 진짜 테라 포장 박스 여섯 캔들이 사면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게 있잖아요. 그거 구입해 가지고 남는 거 잘라 쓰고 있습니다. 이거 종이 굉장히 좋아요. 시중에 파는 크래프트 용지보다 마감이 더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들 안녕, 진짜 안녕.